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라임팀입니다. 고시원은 근린생활시설에 운영하는 일반 사업자입니다. 서울이나 경기 근방 역 주변에 있는 많은 고시원 중에서 내가 운영하고 있는 또 운영할 고시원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을까요? 단순히 광고비는 네이버 키워드 클릭당 들어가는 비싼 키워드로 순위권에 들여놓고 운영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전에 그 아이러브 고시원이라는 카페에 예비 창업자분이 분석한 글을 보고 정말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그분이 말씀하신 건 중개업자들은 광고비가 얼마 안 들어간다고 하지만 그분이 판단하기엔 광고비는 월 지출 최소 팔십만 원 이상은 잡아야 된다고 분석해서 글을 경-, 굉장히 길게 써놓으셨더라고요. 그런 분들 덕분에 우리 네이버가 이렇게 성장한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모든 사업도 마찬가지겠지만 지출을 줄이는 싸움입니다. 총 매출은 방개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늘리기는 힘들고요. 요즘은 또 코로나십구 여파로 방값을 할인하는 곳이 좀 많죠. 어떻게든 고정지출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줄이면서 많은 순이익을 올릴 수 있냐와의 싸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광고비로 지출을 최소 월 팔십만 원 이상을 한다? 사업을 왜 하시나요? 뭐 자선사업가도 아니시고요. 그런 눈을 가지고 매물을 보시니 당연 눈에 차는 매물이 있을 리가 없죠. 예비 원장님으로 활동하신 게 반년은 넘어 보이시더라고요. 평생 못하십니다. 서론이 길어졌네요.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번 시간에는 효과적인 광고법에 대해서 백 퍼센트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꼭 광고비 지출 전 알아두셔야 할 사항을 짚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광고 상품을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은 분석을 먼저 하셔야 합니다. 내가 운영하고 있는 또 내가 운영할 이 고시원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입실자를 채워봐야겠다. 이 목표가 뚜렷해야 효과적으로 최소 비용의 광고 지출을 줄일 수 있어요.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입실해 있는 입실자의 직업은 학생인지 직장인인지 학원생들인지 또 직장인은 어떤 부류에 계신 분들이 많은지 연령대는 어느 정도인지 외국인이 있는지 있다면 어느 나라 분이 많고 뭐 하시는 외국인 분들인지 등등 현 입실자가 파악이 됐다면 이제 고시원에 입실할 수 있는 반경의 분들을 똑같이 파악을 해봅니다. 그래서 판단하에 이 고시원은 현재는 학생들이지만 주변 입지를 보아하니 주변 일용직 분들이 많겠다. 내가 이분들을 받아야지 하시면은 이에 맞는 광고를 하시면 되고요. 또 지금은 직장인이지만 난 여기는 어린 학생으로 꾸려 채울 거야 하시면은 이에 맞는 광고를 하셔야 돼요. 고시원은 컨셉이 확실해야 성공합니다. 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거야 하시면서 나이 드신 분이건 어린 학생이건 그냥 무분별하게 비어있는 방에 다 입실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면 장기 입실률이 떨어져요. 이게 뭐 층이 나눠 있는 고시원들 있잖아요. 두 개 층을 사용한다든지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층마다 컨셉을 달리 운영할 수도 있는 게 방법이긴 한데요. 여건이 안 되시거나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과감하게 한 보류를 포기해 주시는 게 더 낫습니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환경을 만들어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주구장창 그냥 네이버 광고비만 때려 넣는다고 절대 되지 않아요. 고시원의 분위기는 원장님이 만드는 거 꼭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입실료도 현실 파악을 하셔야 돼요. 광고는 정말 잘했는데 내 시설이나 위치나 이런 수준에 맞지 않는, 또 주변 시세에 맞지 않는 방값을 부르고 있으면은 어렵게 광고에서 문의온 입실생들을 놓치게 됩니다. 하나 더, 이 광고를 하기 전에 무조건 깨끗하게 유지를 하셔야 돼요. 고시원 매물을 보러 다니면 안 될 수밖에 없는 고시원과 잘 되는 고시원은 입구에서부터 완전히 차이가 나요. 얼마 전에 송파의 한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고시원을 둘러봤는데 정말 대박이었어요. 시설한 지 한 뭐 팔, 구 년 정도 된 곳인데 뭐 개별 에어컨이나 방 안에 침대, 뭐 책상, 냉장고까지 모두 새 거 같더라고요. 더 대박인 거는 그렇게 오래 운영하시면서 모든 가구를 한 번도 교체한 적이 없는데도 깨끗했어요. 물론 그곳은 연평균 공실 오 퍼센트대 이하로 운영되는 곳이고요. 입구에 신발이 쌓여있고 조명이 어두우며 냄새가 나고 공용 복도에 떨어진 머리카락과 각종 이물질들, 그리고 식당에 기름때가 까맣게 탄 인덕션, 화장실에는 물곰팡이로 타일이 까맣고 외창방에 있는 블라인더는 원래 백색이지만 그레이톤을 띠고 있는 고시원들은 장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된다고 해도 다 깨끗하지 않은 입주자들이 들어와 살기 때문에 더더욱 좀 더러워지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광고가 효과를 보기 전에 이런 사항들을 모두 해결을 하시고 광고비를 투자를 하셔야 오시는 입주자들을 놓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방향을 정하셨으면 이에 맞는 효과적인 광고 상품을 선택해야겠죠. 네이버 키워드 광고는 어느 누구나 광고를 모르시는 분도 모두 하는 광고입니다. 광고료는 해당 키워드를 경매 입찰식 방식으로 가장 많이 지불하는 업체부터 일 순위로 노출이 되게 하는 광고 상품이고요. 예를 들어서 강남고시원의 키워드로 입찰을 한다면 일 순위가 클릭당 만약 오천 원의 광고비를 설정을 해놨다고 하면 오천백 원으로 입찰하면 내가 일 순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경쟁 키워드들이 다 비싼 거는 다 서로 경쟁하기 때문이고요. 노출이 많이 되는 키워드일수록 비싸면서 그리고 또 검색어가 짧을수록 비쌉니다. 예를 들어서 강남 고시원, 강남 고시텔, 강남 원룸텔 역순으로 비싸고요.
강남 역고시원 같은 중간에 뭐 글자가 껴있을수록 좀 더 싸요. 예를 들면은 코로나십구 전에 홍대 고시원의 키워드 일 순위는 클릭당 육천 원이 넘었었어요. 선불형 충전식이면서 충전금이 다 소진되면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만약 하신다면 전략을 제일 잘 세워야 하면서 큰 돈이 광고비로 빠져나갈 수 있는 리스크가 큰 상품이지만 제일 많이 검색이 되는 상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경쟁업체들도 그만큼 검색이 많이 된다는 걸 아시고 효과적으로 꼭 필요할 때만 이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광고 대행사를 끼고 월 납입 금액을 정액제로 끊어서 노출하실 수도 있는데 이분들은 정말 잘 만나셔야 합니다. 거의 신생업체가 많고 평생 할 것처럼 얘기를 드려요. 일 년 혹은 이 년 결제를 일시불로 결제하고 난 후에는 처음 육 개월 정도만 어디 키워드 잡아주는 척을 하시면서 그대로 도망가시는 분들 많습니다. 먹튀 하시, 먹튀라고 하죠. 먹튀. 대행사를 끼어 하시려면은 주변에 오래 이용하고 계신 분을 통해서 소개로 하시길 바라고요. 웬만하면 직접 키워드를 세팅해서 직접 운영을 하면서 꼭 필요할 때만 광고를 하시기를 권유드려요. 저는 지금까지 중개했던 모든 분들에게 이 키워드를 세팅을 해드렸어요. 어려울 거 하나 없습니다. 또 직접 운영의 강점은 매월 광고비 지출의 십 퍼센트의 페이백 쿠폰도 발행해서 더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고시원넷은 가장 오래된 고시원 전문 광고 상품입니다. 카테고리별 서브 페이지 광고는 무료며 메인 광고는 각각 다르고요. 한 달 기준 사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까지 다양한 상품들이 있어요. 이것은 단순 고시원 광고도 많지만 고시원 총무를 구할 때는 여기가 가장 효-, 광고 효과가 좋아요. 이십 대나 이렇게 어린 학생들의 접속률은 크게 많지 않고요. 삼, 사십 대 혹은 또 오십, 이십 대도 한 십 년 전쯤부터 고시원을 구해본 적이 있으신 분들은 고시원에서는 다 알고 있습니다. 계획하고 계신 고시원의 자리가 중년층이나 노년층을 대상으로 하는 고시원은 고시원의 광고로 나쁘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사이트 플랫폼은 좀 오래돼 보이긴 해도 피씨 버전은 제법 잘 돼 있긴 한데 모바일 앱 연동은 광고 배너 페이지 노출이 좋게 되는 편은 아닙니다. 고방은 고시원을 구하는 모바일 세대에게는 가장 특화된 상품입니다. 피씨 버전이나 모바일 버전이나 구성은 구글처럼 되게 간략하게 별반 다른 거 없이 간략하고 심플하게 만들어 놨고요. 다운로드 수나 광고 효과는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 스타트업으로 젊은 개발자들이 연구를 매일 하는 플랫폼이면서 광고비는 고시원 등록은 무료입니다. 그 무료 광고는 하단에 노출이 되지만 월 이 회에 문의를 받게 되면 노출이 안 되는 페널티가 있고요. 유료 광고는 월 사만 사천 원부터 육만 육천 원까지 상품이 있으면서 그 장기 결제일수록 할인율이 적용됩니다. 노출하는 순서는 모두 랜덤이라 추가 비용 들이실 필요 없고요. 젊은 층에서 중년층 여성분들 타겟으로는 적격인 상품이라 생각이 되네요. 외국인들도 자주 보는 편입니다. 그 고방 대표님하고 개인적인 친분이 좀 있는 편인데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라서 믿고 계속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룸앤스페이스는 이천십육 년도에 오픈하여서 무료로 서비스하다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유료로 바뀌었습니다. 그 정확한 월 가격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사만 원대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룸앤스페이스의 광고 방식은 고시원의 모든 방을 각 호수, 호수마다 등록을 합니다. 입실과 퇴실을 관리자가 설정을 해서 빈방이 노출이 되는 서비스입니다. 이 룸앤스페이스의 가장 큰 강점은 네이버 부동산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네이버 첫 화면에 어디역 고시원을 치게 되면 이렇게 파워링크 하단에 노출이 되는 서비스입니다. 이 룸앤스페이스 광고 상품은 네이버에 노출이 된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쓸만합니다. 광고 타겟 연령대는 이십 대 초반부터 노년까지 네이버에 검색하시는 모든 분들을 타겟으로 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다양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벼룩시장이나 각종 지역 소식지 같은 경우는 줄광고나 박스 광고로 나가게 되면서 월 사만 원에서 비싼 거는 이십에서 삼십이 넘어가는 광고도 있습니다. 벼룩시장의 광고 타겟은 노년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시장이나 지방의 미니형 룸을 운영하실 때는 굉장히 효과적인 광고 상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이십, 삼십 대 타겟으로 하는 광고에는 그냥 돈 버리는 일이니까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광고 상품들이 있지만 다섯 개만 압축해서 분리해봤습니다. 고시원 광고는 단순히 돈을 많이 쓴다고 좋은 게 절대 아니고요. 잘 안 된다고 지역끼리 경쟁해서 네이버 키워드 일 순위 단가를 끌어올리시지 마시고 모두 효과적인 타겟형 광고를 컨설팅을 하셔서 계획에 맞는 지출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외에 다른 광고법이나 노하우도 있지만 그건 저만의 영업 비밀이라서 그거는 저를 믿고 같이 가주시는 동반자분들에게만 오픈되는 정보이겠죠. <laughs> 긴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프라임팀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저희 컨텐츠에 참여하고 싶으신 현직 원장님들이나 예비 창업자분들은 카카오톡 프라임팀이나 이메일 혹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프라임팀의 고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